브라키오사우루스 찬양해. 스테고사우루스 찬양해. 트리케라톱스 찬양해. 티라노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엘라스모사우루스 찬양해. 딜로사우루스 찬양해. 크로노사우루스 찬양해. 모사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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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윙윙 벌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하늘의 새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난 슝슝 비행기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난 쭉쭉 나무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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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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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기도손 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과 12월 첫째 주 하나님 우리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이제 곧 우리 가운데 성탄의 기쁨으로 함께하여 주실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며 하나님 우리가 아기 예수의 그 탄생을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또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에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귀한 생명의 말씀 잘 듣고 기억할 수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아버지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짠! 크리스마스 카드가 왔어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사람이 있어요. 우리 함께 만나러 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마리아가 찬양해요. 아멘, 아멘. 마리아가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 기쁜 소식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당신은 곧 아들을 낳게 될 거예요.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기를 낳게 된다고요?
마리아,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의 마음에 믿음을 주셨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네, 네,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릴게요. 좋으신 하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마리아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마리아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쁨으로 찬양하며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기다려요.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며 기다려요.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마리아, 아들을 낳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네, 네, 하나님. 마리아는 말씀을 믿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아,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제 곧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죠? 우리 마리아처럼 말씀을 믿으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축하하는 우리 베이비워십이 되기로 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